슬리퍼, 슬리퍼, 슬리퍼. 퀴즈는 기세죠.
국내 최초 베이비 제품의 이름은 아모레 베이비다. 어, 바로 적으시는데요? 소연님, 바로 지니어스 타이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 이제 여기까지인가 봐요, 회사 이제.
아우, 옛날 생각이니까 또 눈물 한 번 쏟아야 돼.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그 세 번째 에피소드 더마 브랜드 편입니다. 태평양화학 약품부로 출범한 태평양제약은 천구백팔십이 년 독립법인으로 설립된 이후 이천십이 년 메디컬 뷰티 전문 브랜드 에스트라가 런칭합니다. 사십여 년간 이어온 의약학적 헤리티지와 선도적인 피부과학의 만남을 통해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해온 에스트라는 현재 구 년 연속 병원 화장품 브랜드 일 위, 마흔일곱 곳의 상급 종합병원에서 채택하는 독보적인 더마 브랜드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의약품을 만들듯 매 순간 진심으로 더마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모여 만들어진 진정성 넘치는 K 더마 브랜드 에스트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트라 국내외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고 있는 에스트라의 찐팬, 에스트라 엠씨팀 정유진입니다.
저는 에스트라 지티엠 팀에서요, 어, 국내 전반의 채널 전략 기획 및 운영을 맡고 있고요. 제가 남들보다 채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있다는 이유 때문에 자칭 지니어스로 통하고 있는 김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트라에서 민감성 피부에 대한 제품 성분이나 효능 기반을 가지고 최고의 제품을 개발하고 기획하는 에스트라 비엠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에스트라 찐팬 유진님, 에스트라 지니어스 정환님, 에스트라 러버 소연님까지 이렇게 세 분의 소개를 들어보니까 에스트라라는 브랜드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에스트라는 이런 브랜드다 라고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에스트라란 브랜드명은 그 라틴어의 estrellas에서 유래가 됐다고 하는데요. 어, 삼각주를 의미합니다. 저 에스트라도 그 의약품과 그 화장품이 만나는 곳, 태평양 제약대 시절, 그러니까 퍼시픽 파마의 어떤 헤리티지와 그 연구력, 거기에 그 국내 최고의 그 뷰티 기업인 아모레퍼시픽의 그 최첨단 피부과학이 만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에스트라고요. 지금 저희가 이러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이라는 이제 시간도 오래됐지만 정말 어떻게 피부를 치료할 수 있을까? 그런데 그게 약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피부에 자극을 덜 주면서 좋게 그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에서 출발했던 거가 좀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면서 이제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퀴즈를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
가습기, 가습,
슬리퍼 원하시나요?
슬리퍼. 네, 아,
슬리퍼
가습기
슬리퍼.
원하시나요? 그럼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세 번째 에피소드의 첫 번째 퀴즈 드리기에 앞서 에스트라에는 에스트라만의 차별화된 세 가지의 가치가 있죠. 그중 첫 번째 가치는 국내 사십여 명의 피부 전문가와 함께 일곱 개의 자문 연구회를 구성해 의료 현장에서 쌓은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다양한 피부 문제를 함께 고민한다는 점인데요. 이 태평양 화학 시절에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있다는 걸 저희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태평양 시절 피부 전문가 그룹의 검증을 통해 천구백육십팔 년 국내 최초 기초 오 단계 피부 손질법이 탄생되었다.
O 아니에요?
이거는 조금 저를 따라오셔도 되는데 이거는 너무 완벽하게 오해요.
네, X예요? 어.
퀴즈는 기세죠. 아, 기세로 가는 거죠.
그러면 정답을 한번 들어주세요. 네, 들어주세요. 세 분 다 다 O를 적어주셨는데 왜 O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제가 원래 여기 온다고 그래서 저희 아모레퍼시픽 그룹 사이트를 좀 보고 왔거든요.
어, 아, 역시 지니어스 같아요.
이건 진짜예요, 진짜 찐이고. 근데 거기 보니까는 천구백오십팔 년인가 그때가 태평양에서 그 최초죠.
네.
최초의 미용 정보지 화장계라는 거를 창간을 하게 되는데 많은 고객분들이 자기 피부 고민이라든가 어, 피부 관리법 같은 거에 궁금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문의가 쇄도했었나 봐요. 그 당시에. 외부의 전문가분들과 이렇게 자문도 구하고 같이 검증을 통해 가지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기초 오 단계 피부 손질법이라는 것을 이제 발표하게 된 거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 그 당시에 이렇게 체계적인 피부관리법을 나온 것이 국내 최초라고 들었거든요.
되게 전문적으로 얘기를 진짜 지니어스 맞네요.
전문, 역시 지니, 지니어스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말하고 틀리면은 진짜 이거는 편집입니다. 아,
아, 근데 O 같아요, O 같아.
O는 맞는 것 같아요.
O 같아.
지금 스킨부터 로션, 에센스, 크림, 뭐 선크림까지 여러 가지의 단계를 사용하는 나라도 사실 우리나라가 제일 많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시초가 아모레퍼시픽에서 탄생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O를 들게 되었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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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제발.
정답은 O입니다.
Yes!
지금 그럼 연도로 따지면 햇수로 오십칠 년 전이잖아요. 이때 이제 벌써 스킨케어 단계를 국내 최초로 제시했다는 점이 한국 뷰티 문화를 선도해온 기업이 바로 아모레퍼시픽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알기로는 큐텐 그 메가와리에서 되게 좋은 성적을 얻었다고 하는데 그때 몇 위였죠?
최고 기록으로는 사 위를 기록을 했고요. K-뷰티들이 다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시장에서 에스트라가 그 안에서 어, 만든 유의미한 성과로 보여지고, 고객들이 검색하는 아토코스메라든지 이제 그런 검색 플랫폼의 순위들이 항상 십 위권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표 상품 아토베리어 크림을 중심으로 특히 이번에 그 비엠이랑 디자인팀에서 준비해주신 홀리데이 패키지도 이제 완판을 어, 기록을 하면서 일본에서도 정말 약간 좋은 반응들을 계속 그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첫 런칭인데 좋은 성과까지 이끈 거잖아요. 정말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글로벌적으로 국가를 확장하기 위해서 올해 이월에 저희가 미국 세포라를 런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엠씨, 뭐 G, 글로벌 지티엠, 저희 비엠 할 거 없이 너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미국 세포라에 이제 출시를 하고 이후에 이제 구월 달에는 캐나다, 호주, 영국 할 거 없이 사실 전 글로벌적으로 확장을 좀 하고요. 이제는 사실 한국에서의 K-뷰티의 더마 브랜드가 아니라 조금 더 글로벌적으로 저희 에스트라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기세를 이어서 두 번째 퀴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스트라의 대표 상품인 아토베리어 엠디 크림과 로션은 소아청소년과에서 영유아 대상으로 처방되는 제품이죠. 에스트라 더마베이비 프로 엠디 라인도 베이비, 키즈를 위한 전문 의료기기 제품인데요. 천구백칠십육 년 태평양화학에서 출시된 국내 최초 베이비 제품의 이름은 아모레 베이비다. 맞으면 O 아니면 X를 적어주세요.
아모레 베이비 너무, 아, 근데 아모레도 외래어지? 태평양 아기?
사실 되게 생소해요. 처음 들어보는 단어인 것 같아요.
네, 준비되셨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어, 소연님부터 왜 X라고 생각하셨는지 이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모레 베이비라는 워딩 자체를 사실 굉장히 좀 생소하게 느껴져가지고 사실 참 자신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십육 년 차 소연님께서 말씀해 주셨고요. 자, 이제 유진님만 따로 이제 O를 적어주셨는데
네. 예전에 그 아카이브 가보면 외래어를 좀 많이 사용하기는 해서 당시에는 태평양 아기보다는 아모레 베이비라고 하지 않았을까.
설득된다.
그러니까 되게 설득된다.
설득된다.
외래어.
설득된다. 아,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오!
아, 정화님 어떻게 지니어스 타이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대박!
저 이제 여기까지인가 봐요. 회사 이제 어떻게 하지 이제?
지니어스죠?
와, 진짜 대박.
<laughs> 지금 보니까 너무 이쁜 이름이네요.
제가 알기로는 에스트라가 민감 피부 전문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연구는 혹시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민감 피부에 대한 연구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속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그 피부의 피에이치 밸런스 조절 기술 개발을 시작으로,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어, 화장품 업계 최초로 무향, 무색, 무취의 순정을 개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름부터 굉장히 퓨어한데요?
그러네요.
네.
순정, 네네. 진짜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그쵸. 아까 아모레 베이비보다는 마음에 드시죠, 정화님?
예, 베이비가 낫죠.
아.
이번 문제는 마지막 문제답게 저희가 주관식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사지선다도 아니고요.
사지선도 아니고 주관식입니다. 그래서 토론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설명 드리겠습니다. 에스트라만의 또 다른 특별함 중 하나는 의약품 수준의 제조 환경 기준에 맞춰 더마 특화 설비를 갖추고 있다는 점인데요. 에스트라에서는 제조부터 생산, 포장까지 땡땡 땡땡땡 책임 제조를 통해 품질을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바로 적으시는데요? 소연님 바로 적어. 어.
이건 저희가 만든 내용이기 <laughs> 때문에.
아, 정말요?
그거는 꼭 알아야 되는 문제이긴 하죠.
그럼 이 여유 넘치는 모습 리스펙하고 저희가 그러면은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그럼요. 이건 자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어, 정답은 더마 마스터였습니다.
예.
더마 마스터에 대한 설명을 조금씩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면 dermo cosmetic에서 중요한 건 안전함과 이제 안정적인 생산 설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derma clean zone이라고 어, 생산 설비에서 오직 에스트라 제품만 생산하는 설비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미세 오염원이라든지 아니면 습도 조절, 뭐 온도, 물 이렇게 하나하나까지 다 꼼꼼하게 안팎으로 신경을 써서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의약품 수준으로 화장품을 관리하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안전하고 꼼꼼하게 점검한 제품을 좀 제공하기 위해서 설비까지 신경을 쓴 그런 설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근데 말하면서도 계속 느끼는 게 정말 다른 더마 브랜드랑 차별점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최고죠.
디퓨저, 디퓨저!
디퓨저, 디퓨저.
이제 제가 쓰고 싶은데 팀원들에게.
팀원들에게.
<laughs>
어? 미팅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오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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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
와, 이문섭님이세요. 저희 디비전장님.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스트라 디비전장 이문섭이고요. 에스트라에 근무한 지 어, 이십오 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완전 그냥 에스트라의 산 역사, 산 증인이신 거잖아요.
고인물이죠. <laughs>
아이, <laughs> 맑은 고인물, 좋은 고인물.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그렇게 포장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추가적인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에스트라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 혹은 에스트라 내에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섭님 먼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그 질문에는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래의 어느 순간에 에스트라가 어떤 모습일까? 이걸 상상해보면 저는 한 단어로 얘기하면 글로벌 브랜드.
글로벌 브랜드.
이건 것 같아요. 작년에 일본, 베트남, 태국에 런칭했고 이십오 년 올해는 미국, 그리고 호주, 캐나다, 영국 런칭 준비하고 있고 내년엔 유럽 전역에 이제 런칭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글로벌 런칭을 계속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 이제 글로벌 고객님들한테
에스트라가 올해 내년에 정말 많은 국가에 런칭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국에서 많은 고객님들이 사랑해 주신 만큼 글로벌 고객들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열렬한 응원과 지지 보내주시면 더 힘내서 글로벌 사업 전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희 에스트라만이 할 수 있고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민감 피부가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서 정상 피부랑 어떤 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뭘 보완해줘야 되고 그거에 맞는 성분을 어떤 걸 넣어줘야 되고 그거에 대한 베네핏, 효능 기반 이런 모든 것들을 기반으로 연구원이랑 같이 소통을 하면서 제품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뭐 사실 더마 일 위를 추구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스킨케어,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뷰티 일 위 브랜드가 되는 것이 저와 또 저희 브랜드의 아마 목표이자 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언제든 왜 에스트라가 남다른지에 대해서 잊지 않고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면서 에스트라가 정말 K-더마를 대표하는 브랜드로서 우뚝 설 그 날까지 저희는 계속해서 열심히 힘을 더하겠습니다.
오늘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의 세 번째 에피소드 더마 브랜드 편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의 자부심과 진정성을 통해 에스트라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이러한 에스트라의 디엔에이가 지속되길 바라면서 마무리로 에스트라를 대표하여 나오신 우리 네 분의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이어지는 헤리티지에 대해 들어볼 수 있을까요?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이어진 헤리티지는 실체다. 사실 아모레퍼시픽 어, 그리고 저희 에스트라가 하는 이야기들은 그 속을 들여다보면 정말로 저희는 모든 게 다 증명 가능하고 그것들이 저희의 시간과 사람들이 그동안 고객들에게 보여준 믿음과 어, 현실 그리고 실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저희의 그 굳건한 제품과 브랜드력 그리고 고객들의 사랑 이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에스트라도 어, 이 실체를 끝까지 가지고 계속해서 열심히 커뮤니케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이어지는 헤리티지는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요 말을 조금 다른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 신발끈 묶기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의약품에서 또 시술 영역으로의 확장, 그리고 당시에는 드물었지만 병원에서의 어떤 화장품 판매, 그 이후에 이제 시판까지 진출을 했고요. 그 지금은 현재 글로벌까지 확장을 하면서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전들을 통해서 저희가 계속 성장해 나갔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 역시도 이런 브랜드의 헤리티지를 원동력 삼아서 앞으로 쭉 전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이어지는 헤리티지는 바로 신뢰입니다. 사실 에스트라를 사용하는 고객들과의 신뢰랑 라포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결국 저희의 큰 자산이 되고 저희 고객들이 찐팬이 되면서 저희 브랜드에 점점 capa도 넓어지고 글로벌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지는 브랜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서 항상 제품 개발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운서님께서 에스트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굉장히 그만큼 내 에스트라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다고.
아우, 옛날 생각이니까 또 눈물 한 방울 쏟아야 돼.
어, 썸네일 나왔네요, 썸네일.
네.
태평양에서 아모레까지 이어지는 우리의 헤리티지는 고객에 대한 진정성이다. 정말 불편한 피부 때문에 일상생활까지 힘들어하는 고객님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봐 왔고, 그래서 과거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도 피부과 사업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계속 이어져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객들을 좀 더 깊숙이 이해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고 제공해드리는 것에 우리가 가장 최우선 가치를 과거에서부터 변하지 않고 가져왔고, 또 앞으로도 이거는 변하지 말아야 될 우리의 최우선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태평양에서부터 현재의 아모레까지 우리는 변함없이 고객에 대한 진정성의 가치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